이게 태양열이에요. 그 장모님 댁에 태양열 이제 전지판이 있는데 이 밑에 땅이 집만 잔뜩 쌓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공구리 치고 고양이들 좀 집어넣으려고요. 이 길고양이도 있고 저희 마누라님이 8, 9년쯤 전에 펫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고양이 분양하고 이런 일을 했었는데 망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 고양이가 생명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사업적인 측면으로 보면 재고잖아요. 그 재고 고양이들이 이제 왕창 떠안게 됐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불쌍하니까 버릴 수는 없고, 그러니까 집에서 기르다 보니까 고양이가 막 수십 마리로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고양이 알러지가 엄청 심하고 고양이 털만 조금만 묻어도 막 가렵고 눈물 나고 콧물 나고, 그래서 마누라님이랑 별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여기다가 전부 다 건물 하나 져가지고 다 때려 넣고 더 이상 번식을 못하게 연명치료 같이 이렇게 하자, 요양원 비슷하게 만들자 그래가지고 짓기로 했어요. 얼마나 잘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공구리 쳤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넓진 않아요. 2m 10, 2m 10. 그러니까 옷장 두 장이면 덮는 좁은 공간이고, 특히 여기 이제 뒤에 왼쪽에 보이는 게 냉동 창고인데 그 공조기에서 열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단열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삽질을 했습니다. 땅을 골라내는 거죠. 이게 공구리 칠 때 노가다 안 해보신 분들은 시멘트 한 포를 갖다 놓으면 시멘트에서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영역을 이렇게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멘트 한 포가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은 딱 그 시멘트 한 포만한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면적 계산할 때 시멘트를 몇 포 사야 될까 생각이 들면 그냥 시멘트 한 포 크기로 딱딱딱딱 놨을 때 그 면적을 다 덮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멘트 포대기 크기로 봐가지고 땅을 재면 됩니다. 여기서는 제가 이제 약간 모양을 이상하게 잡는데 일단 줄로 X자로 수평을 잡습니다. 이거 공구리 안 쳐본 분들 많겠지? 내가 또 괜히 이렇게 잘난 척하면 안 되는데, 여기 또 공구리 전문가 있어가지고 또 그거 아닌데 그러면 또 골치 아픈데, 일단 얘기하자면 이게 노끈이나 뭐 빨랫줄도 되고요. 어떤 줄이든 간에 일단 X자로 딱 선을 그어요. 마침 태양열이라 기둥이 있으니까 기둥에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선 위에 레벨기를 올려가지고 수평을 맞추는 거예요. 보통 집에서 공구리 조금씩 조금씩 칠 일이 있거든요. 집안 관리하다 보면. 근데 그럴 때 그냥 급하니까 세멘부터 때려 붓고 물 붓고 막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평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게 나중에도 뭐 비가 오거나 이럴 때도 수평을 잡아놓고 물기를 내줘야 관리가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세멘이 약간 비스듬하게 세멘을 쳐놓으면 크랙도 생겨요. 중력 때문에. 그래서 수평을 잘 잡아야 되는데 이 과정을 이렇게 빼고 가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잡는 게 좋습니다. 줄을 X자로 긋고 X자 정중앙점에 수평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확장해 가면서 양 끝에 다 사방 끝을 수평을 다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전체 레벨이 딱 맞게 됩니다. 되게 러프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보도블록 같은 게 있으면 좋은 게 이제 수평을 잡는 지점에 레벨기로 수평을 잡고 그 높이를 이제 딱 맞춰 놓는 거죠, 보도블록으로. 그래 놓으면은 이제 여기 뭐 이 위에 보도블록이 몇 개 놓이게 되잖아요. 그 보도블록들이 전부 다 수평이 딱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세멘을 칠 때 그 보도블록 높이에 맞춰서 딱 쳐주면 전체 수평이 다 맞게 되는, 내가 지금 이해가 되도록 말을 전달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도블록 개수를 점점 늘려나가는 거죠. 처음에 한 점을 잡고 여기에 수평 맞추고 맞추고 또 맞추고 또 맞추고, 그래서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고, 그러면 또 옆으로 확장 확장 확장. 그렇게 해서 바둑판에 바둑알 놓듯이 쫙 넓게 놔서 이제 전체 수평을 맞춰주는 거예요. 복잡하진 않은데 처음 할 땐 되게 어렵습니다, 은근. 그래서 보도블록을 여러 개 놨고 이제 길이 재는 거죠. 몇 미터인가 길이 재고, 이때 이제 보도블록을 오가다가 발로 걷어차면 또 수평 또 재야 되니까 보도블록 안 차게 조심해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테고합판으로 이제 거푸집 틀을 만드는 거예요. 보통은 테고합판이 그래도 가격이 혼자 취목할 때 자재를 살 때는 테고합판이 싸지 않거든요. 테고합판도 한 3, 4만 원 정도 줘야 되니까. 그리고 딱딱해서 이걸로 뭘 만드는 분들이 많아요. 무슨 뭐 테이블이나 이런 걸 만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테고합판은 원래 거푸집 만드는 합판입니다. 거푸집을 만들 목적으로 생산된 합판이에요, 이게. 근데 개인이 목공할 때는 테고합판이 조금 가격이 있으니까 뭐 파레트 나무나 그런 걸로 이렇게 만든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다른 일반 파레트 나무나 뭐 잡목으로 거푸집을 만들게 되면 그런 나무들은 물을 먹으면 부풀거든요. 왜 이집트에서 돌 깰 때 보면 돌에다가 홈을 살짝 파고 나무 쐐기를 박은 다음에 물을 부으면 돌이 갈라지거든요. 나무가 물을 먹고 팽창하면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이 테고합판이 아니고 다른 나무로 대충 쌈나무, 뭐 잡목 이런 거 주워다가 거푸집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대면은 크랙이 갈 수 있어요. 시멘트가 굳은 다음에 거푸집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이 테고합판으로 거푸집을 만드는 게 좋고, 그걸 추천하는데 실제 건설 현장에서도 잘 안 써요. 이제 감리 아저씨들이 이게 뒤에서 이렇게 하시겠지라고 의심은 하지만 뭐 제가 본 바는 없으니까 욕할 수는 없고, 아무튼 실제 건설 현장에서는 당연히 테고합판으로 거푸집 하라고 돈이 나올 텐데 이상하게 테고합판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 자, 요걸로 거푸집 만드는 거죠. 네, 테고합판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두 개를 연결해 주는데, 거푸집은 꼭 하나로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약간 이렇게 그냥 짜투리를 이어붙여도 됩니다. 어느 정도 부목을 하나 대서 타카 박아버리는 거죠. 그렇게 갖고 조립해주면 되고, 거푸집은 테고합판만 쓰면 뭐 딴 거는 그렇게 뭐 이쁘게 할 필요도 없고 수평만 잘 맞추면 돼요. 요렇게 설치한 겁니다. 이제 안에 벽돌들이 있죠. 벽돌들로 수평을 맞췄고, 벽돌과 이 테고합판 거푸집 사이에 또 레벨을 올려가지고 레벨을 잡아서 수평을 딱 맞춰 놓은 거예요. 지금 이게 간단하게 보여드리지만 이거까지가 거의 공구리 작업에서는 이게 여기까지가 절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1의 반. 레벨로 재고 있죠. 레벨 올리고 조립하고 레벨 올리고 조립하고, 보도블록의 중심을 잡고 거푸집에다가 레벨기 올려서 맞춰갖고 수평 맞추도록 이제 돌 치우고 형틀, 그쵸? 형틀이죠. 근데 거푸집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쎄멘 부을 틀은 거푸집이라고 부르죠. 약간 좀 나름 유튜브 한답시고 좀 독특한 모양으로 만들어야 좀 사람들 눈에 띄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약간 테트리스 블록 모양으로 만들고 있는데, 저희 마누라님은 되게 불만이 많았어요. 그냥 사각형으로 해주면 안에 고양이들이 뛰놀 공간도 널찍하니 좋은데 왜 이렇게 삐딱하게 만드냐 막 이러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야 조회수가 1이라도 더 오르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죠. 나름 노가다 조금 해봤답시고 또 배운 거 있으면 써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수평을 잡아줬습니다. 이 작업이 굉장히 지난한 작업인데 꼭 필요해요. 이거 안 해본 사람들은 이 필요를 몰라요. 레벨 잡고 붙이고, 레벨 잡고 붙이고, 그 다음 직각 재고, 직각 재고, 레벨 재고. 이걸로 하루를 다 보내는 겁니다. 저 밥 먹었죠. 그거 하고 밥 먹은 거예요. 딴 사람들이 보면 뭐 일한 거 같지도 않은데 어쨌든 그게 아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큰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세멘을 때려 부으면 돈이 엄청나게 깨지니까 마침 또 이게 보도블록을 좀 주워왔어요. 그래가지고 보도블록으로 쭉 깔아주는 거죠. 돌을 깔아주면 좋은 게 뭐냐면 공구리를 부었을 때 크랙이 잘 안 생겨요. 돌을 많이 부어주면. 그리고 자갈 크기만큼 세멘을 아낄 수가 있죠. 세멘이 한 포에 제가 이번에 샀을 때 한 포에 6,500원 줬는데 뭐 가격이야 지역마다 조금씩 틀릴 수 있지만은 세멘 한 포로 낼 수 있는 면적은 딱 그 세멘 한 포 크기일 뿐이다. 그리고 두께는 5cm 두께 이하로 주면 크랙 잘 생겨요. 깨져버려요. 그래서 5cm보다 더 두껍게 주는 게 좋고, 여기 지금 제 몸 크기로 해서 계산해 보면 세멘만 때려보면 세멘이 한 40포 정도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그래가지고 갖고 있는 보도블록을 최대한 때려박고 그 위에 부어서 6포로 마감을 했습니다. 6포로 했는데 솔직히 좀 얇게 됐어요. 한 3cm 정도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사람이 올라가서 생활할 거 아니니까 목조로 질 거고 고양이를 집어넣을 거니까 얇게 했습니다. 근데 크랙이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바깥쪽 테두리 거푸집에 레벨로 높이를 다 맞춰놨기 때문에 수평이 딱 맞는 상태니까 이 나무를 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면서 보도블록을 쭉 깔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보도블록 깔고 또 깔고 또 깔고. 사실 이게 노가다지. 진짜 노가다는 이런 거지. <laughs> 보도블록 깔고 돌 던지죠. 보도블록 쭉쭉 까는 거고요. 보도블록이 대충 한 100장 들어간 것 같았는데 이게 100장이 넘는 것 같기도 하고, 보도블록도 한 장에 800원인가 900원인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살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들고 저는 이거 얻어와가지고 얻어서 꽁으로 좀 많이 때웠습니다. 이래서 주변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게 아주 중요해요. 친하고 친절하고 무조건. 보도블록 쭉쭉 깔았고 구멍은 생겨도 괜찮은데 이 구멍 틈틈이 바깥에 있는 자갈 채워가지고 메꿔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자갈 부어서 빈틈을 메꿔주고요. 아주 꼼꼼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다 자갈이랑 세멘만 붓겠다라고 하면 와이어 메쉬라고 철사 엮어놓은 거 같은 거 있어요. 그게 하나에 한 3, 4천 원짜리 이렇게 큼직하게 사각형으로 철사 엮어놓은 거인데 그걸 집어넣는데 저는 여기다가 보도블록을 때려 넣기 때문에 와이어 메쉬는 따로 안 넣고 이렇게 좀 싸게 처리를 할 수 있었죠. 이제 꽁으로 얻어온 바람에 자갈 채워넣고, 자갈을 이 거푸집 테두리보다 높으면 안 되니까 최대한 올라가지 않도록, 그 거푸집 높이를 넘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이렇게 맞춰가지고 자갈을 깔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뿌립니다. 물을 안 뿌리고 자갈이랑 보도블록 있는데 위에다가 바로 세멘을 부으면 희한하게 이 보도블록이나 자갈이랑 세멘이 붙지 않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뜨고 비가 오면 물이 차고 깨집니다. 크랙이 생겨요. 그래서 일단 물을 좀 뿌리는데, 물은 지금 이게 그 일반적으로 철물점에서 살 수 있는 물조리개 중에 제일 큰 거거든요. 시멘트 한 포에 물조리개 저거 하나 생각하고 물을 뿌리면 돼요. 일단 한 두세 번 그냥 흠뻑 젖을 정도로 물을 뿌리고 그 위에다가 세멘을 붓습니다. 붓고 나서 세멘 한 포당 물조리개 하나씩 물을 뿌려주면 돼요. 일단은 물 다 뿌리고 또 뿌리고 물을 아주 많이 뿌려야 돼요. 이거는 큰 흙손이고요. 이거 흙손은 이거는 갖고 계신 분이 없겠지. 비싸진 않은데 사실 필요도 없고 이 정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손에 쬐끄만한 호미만한 흙손이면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집안이 노가다 집안이니까 이런 흙손이 있는 거고 그냥 이렇게 붓습니다. 쑥쑥 부어요. 근데 여기서는 마스크 쓰시고 하는 게 좋아요. 이 세멘은 미세먼지라서 갈 수 있습니다. 한 방에 그 폐가 끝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펴주는 거죠. 세멘 한 포 더, 두 포, 세 포, 내가 6포로 끝낸 것 같은데. 아, 세멘을 하시겠다면은 이 세멘이 한 포에 40kg거든요. 솔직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25kg면 적당할 것 같은데 왜 꼭 다 40kg로 포장해서 판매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노가다를 하려면 40kg는 오월이가 헬스하니까 오월이가 500, 3대 500을 넘게 들거든요. 오월이한테는 쉬울지 모르겠는데 일반인이 노가다 할 때 제일 힘든 게 이 세멘팀이에요. 세멘을 가면 40kg를 하루에 한 300회 정도 40kg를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300회 정도로 할 수 있어야 하루 일당 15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멘 쪽은 좀 어렵습니다. 힘이 많이 들어요. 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가늘잖아요. 이게 팔이. 저도 힘 잘 못 쓰는데 몇 포 안 되니까 그냥 하는 거죠. 아, 이거 야매예요, 야매. 그러니까 레미콘을 부을 때는 세멘을 비벼야 되는데 보통은 많이 비벼서 하거든요. 제가 처음에 물을 뿌렸지 않습니까? 바닥에다가. 그게 세멘을 비비지 않으려고 물을 뿌린 거예요. 물을 뿌리고 그 다음에 세멘을 올리고 이 세멘 위에다가 물을 뿌립니다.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뭐냐면 세멘이 돌처럼 굳고요. 그리고 시간을 많이 아낄 수가 있고 위에 미장을 그 매지 친다 그러잖아요. 그 매지 작업이 되게 수월해져요. 관절은 원래 나가 있는 거야. 오월아. 생각해봐. 40이 넘어서 노가다판에 왔어. 안 나가 있겠니, 그 관절이. 얼마나 인생 풍파가 많았겠어. 40이 넘어서 노가다판에 왔으면. 이미 관절은 나간 채로 들어오는 거고 거기서 시작하는 거지. 다. 이 노가다판과 헬스장은 달라. 헬스는 물도 준비돼 있고 온도도 조절돼 있고 이러잖니?
이 노가다판에서는 그런 게 없어. 오로지 하루에 빵 2개가 다야. 이렇게 흙손으로 먼저 매지를 치듯이, 매지가 뭐냐면 이제 매끈하게 매끈하게 표면을 다듬는다. 그래가지고 물을 안 뿌리고 매지를 칩니다. 먼저 이 테두리 거푸집에 맞춰서 레벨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수평은 맞는 상태고, 독이요, 맞아요. 세멘트 올리면 미치고 팔짝 뛰죠. 이렇게 하고 매지 친 다음에 물 뿌리고 또 세멘을 살살 뿌리면서 매지를 쳐주면 아주 깔끔하게 되죠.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발바닥 같은 거 있죠. 요게 다음 날인데 방금 전 장면이 하루 전이고, 그 매지 그 탁 해놓고 세멘 부족해가지고 아 내일 해야겠다 그러고 하룻밤 자고 왔더니만 길고양이들이 다 밟아버린 거예요. 이 길고양이들을 다 체포해서 여기다가 고양이장을 져갖고 다 감금을 할 겁니다. 이게 사실상 고양이 감옥이죠. 고양이 감옥을 이제 탈출 불가능하게 바닥을 세멘으로 메꾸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그냥 매끈하게 다 다듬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지역마다 틀리고 사람마다 틀린데, 매지를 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고 미장공사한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는 세멘을 개갖고 물에다 개서 치면서 미장 작업을 하는데, 저는 이제 야매죠. 이게 훨씬 저한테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작업은 여성분들도 하기가 쉽습니다. 여성분들도 이렇게 조그맣게 돌담 같은데 보수하고 이럴 때 뭐 굳이 이렇게 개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너무 찐득찐득하다 보니까 갤 때 되게 힘든데, 갤 거 없이 이렇게 그냥 가루 뿌려가지고 모양을 다 잡고 거기다 물만 뿌리면 되니까 꼭 마스크 쓰시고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뭐 그냥 인생이 노가다라 마스크 안 쓰고 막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사지가 아파요. 그냥 온몸이 아파요. 이미 다 박살난 인생 그냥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꼭 마스크 쓰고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 목공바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갑 꼭 추천드려요. 이게 세멘트 고르면 손 굳는 분도 있고, 또 손톱 끝에 같은데 껴가지고 땀이랑 섞이면서 이게 이 손톱 안에서 굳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 뛰는데 아주 환장합니다. 막 이렇게 돼요. 막 계속 이러고 있게 돼요. 추하니까 장갑 끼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야 뭐 그냥 베린 인생이라 이렇게 매지 싹 치고, 아 굳은 뒤에는 독이 따로 없지. 근데 처음에는 왜 새집증후군이라 그래갖고 세멘독이 좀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그냥 냅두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게 그 세멘독을 뺄라 그러면 한 1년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물을 왕창 뿌리고 세멘 코팅을 하죠. 방수 코팅. 이렇게 해서 매지 다 치고, 매지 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죠. 매지가 좀 많이 오래 걸립니다, 이게. 이렇게 이제 매지를 친 거고, 물 뿌리는 겁니다. 이 위에 바로 매지에다가. 물 양은 철물점에서 파는 것 중에 제일 큰 물조리개로 세멘 한 포당 물조리개 하나씩, 그리고 5포를 넘게 공구리를 친다 그러면 세멘 한 포당 물조리개 하나씩 물을 주고, 마지막에 물조리개 하나 더 플러스 1, 세멘 양 곱하기 1 해서 물 주고, 수학 하지도 못하는 놈이 수학 공식 얘기하고 있네. 아무튼 그냥 세멘 포대만큼 물 주고 한 바가지 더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물 쫙쫙 뿌리는 거고요. 계속 이제 매지 위에 물 뿌리는 거고, 물을 막 그냥 와장창 부어버리면 잡은 매지가 다 이렇게 푹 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물조리개로 물을 주는 거고요. 여기 보면 지금 제 이쪽으로 물이 살짝 고이잖아요. 그러면 수평 못 잡았다는 얘기거든요. 이 위쪽에는 지금 물이 안 고여 있죠. 그러면 이제 수평이 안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이제 나중에 물 부어놓고 매지 치면서 높이도 조금 맞춰주는 거죠. 아, 질풍나님이 얘기하셨구나. 요때 이제 세멘을 요 위에다가 살짝 뿌리고 삭삭삭 비벼주면 되는데 그 작업을 굳기 전에 해야 돼요. 굳기 전에 해야지 다 굳은 다음에 하려 그러면은 처음엔 된 것 같다가 시간 지나면은 이렇게 올려놓은 층이 깨지면서 가루가 돼갖고 다 으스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다 굳기 전에 세멘 뿌리고 마감 매지 쳐줘야 돼요. 그래서 은근 조그만 바닥 하나 만드는 것도 품이 좀 많이 들어요. 이렇게 물 뿌려서 굳히는 이제 모습이죠. 야매로 한 것 치고는 깔끔하죠. 이게 또 이게 짬밥이 좀 있으니까 제가 또 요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세멘을 이겨가지고 친 것처럼 깨끗하게는 잘 안 됩니다. 그 대신 짱짱하게 잘 굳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세멘을 이 위에 붓는 겁니다. 높이 레벨 맞추고. 요 작업을 해줬을 때랑 안 해줬을 때랑 퀄리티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일반, 한마디로 고객이죠. 이 작업을 의뢰하는 고객들은 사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되는 것보다는 빨리 되는 걸 더 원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 언제까지 되죠? 이렇게 물어보거나 내일 모레까지 완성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작업은 좀 건너뛰는 경우가 많아요. 천시하잖아요, 노가다를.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집에 꼭 직접 하시지 않더라도 뭐 집수리나 이런 거 의뢰하실 때 시간을 넉넉하게 주시면 좋겠다. 근데 또 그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또 시간만큼 돈을 다 받으려고 들다 보니까 딜레마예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걸 또 비용을 청구하게 되면은 또 가격이 올라가고 퀄리티를 충분히 하려고 하면 시간은 필요하고 서로 왔다 갔다 모순이 되죠. 서로 상충이 돼갖고 힘든데 아무튼 이 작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아까 물 고였던 부분 거기다가 특히 세멘을 좀 많이 주고 거푸집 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이렇게 매지를 주는 거죠. 수동 레벨기로 레벨 맞춰가면서 매지 싹 잡아가지고 이렇게 남는 세멘은 거푸집 바깥쪽에 흘려가지고 거푸집이랑 그냥 붙여주면 돼요. 왜냐면 테고합판은 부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둬도 됩니다. 걷어내면 뭐 깔끔하게 쓸 수 있는데 페인트 칠하거나 할 때는 걷어내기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두고 계속 세세무궁토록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갈라지거나 그러면 그때 가서 뜯어버리면 되고, 이렇게 해서 매지 완료하고 여기다가 또 물을 줘야죠. 또 물 줍니다. 요때는 물량을 세멘 한 포로 매지를 쳤잖아요, 위에다가. 그래도 물조리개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 물조리개 한 3개 정도. 물을 되게 많이 줘야 돼요. 그래야 매끈하게 빠져요. 그리고 물조리개로 물을 주고 나서 매지를 한 번 더 칩니다. 또 치고 있죠. 위에를 이게 깔끔하게 펴주는 거예요. 그래야 약간 매끈하게 뭐에 비교할 수 있을까? 마트 주차장 바닥처럼 그렇게 매끈하게 피려면은 마지막에 물을 주고 또 한 번 이렇게 흙손으로 펴줘야 돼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요. 근데 사실 누가 바닥에 그렇게 뭐 신경 쓰나요? 뭐 작업자들이나 이렇게 하는 거지. 목공도 뭐 똑같죠 뭐. 사람들이 딱 보면 문짝만 보고 그냥 아 이쁘다, 아이 못생겼다 이러지 뭐 다른 부위는 뭐 신경 안 쓰시지 다들. 또 우리 같은 장인 되겠다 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하자를 무시하고 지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쓰는 겁니다. 여기가 노하우인데 저는 사실 노하우가 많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할 줄만 안다 정도? 그 정도지. 진짜 노하우 좋으신 분들은 막 25년 장인 미장 아저씨들은 어우 못 따라갑니다. 그런 분들이 보면 아주 웃길 거예요. 제가 하는 거 보면 참 저딴 걸 영상이라고 올리고 있네 라고 얘기하시겠죠. 그래서 미장 매지를 싹 쳤고 그게 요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초짜 티가 나죠. 바로 여기 이제 끝 부분은 매지가 안 먹었어요. 나머지 부분은 어느 정도 됐고 어설퍼요. 저도 실력이 어설프고 여기는 깔끔하게 됐죠. 그나마 매끈매끈. 또 매끈해지면 또 기분이 좋죠. 또 하루 정도 말리고 나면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 아주 가는 미세한 자갈들이 이렇게 긁혀 나옵니다. 이때 빗자루질을 한번 해주면 조금 더 깨끗하게 마감을 칠 수 있어요. 그 시간이 계속 드는데 그거를 인건비를 주고 해결하기는 쉽지 않죠. 이거 한번 빗자루질하는데 인건비 15만 원 나간다 그러면은 누가 납득을 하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게 이제 쌓이고 쌓이니까 내 거 할 때 다르고 남의 거 할 때 다르고 뭐 그렇게 퀄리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의도를 안 해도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3일 정도 말렸는데 요즘에 좀 일교차가 커갖고 짬순이라는 강아지고요. 리트리버. 3일 정도를 말렸는데 안 마르더라고요. 그래갖고 시간 날렸죠. 잠깐 짬순이 보시고. 이게 하얗다라는 느낌이 들 때 마감지를 쳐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하얗지가 않잖아요. 약간 푸르스름한 진한 회색이 돌잖아요. 이때는 마감 치면 안 됩니다. 이때는 깨져버려요. 그래서 건조를 3일 정도 더 해줬죠. 3일 정도 더 치고 요걸로 마감을 하는 거예요. 아까 월이가 얘기했었나? 독 없냐고. 독을 없애고 방수도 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우레탄을 치는데 이거 노루표 크린탄이라는 건데 이거 냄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청소 한번 해주고 이렇게. 아까 크린탄이 양이 얼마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처남이 토목 전문가라 그랬잖아요. 토목학 석사인데 처남한테 전화해가지고 크린탄이 좀 비싸요. 가격이 4만원 조금 넘어요. 그래가지고 크린탄 비싼데 뭐 크린탄 말고 딴 거 없겠냐 그랬더니 프라이머만 칠하래요. 그냥 프라이머만 칠하고 크린탄 상도를 바르래요. 그래가지고 철물점 가가지고 세멘 프라이머 한 통 주세요 했더니만 그 아저씨가 줬는데 생각 없이 갖고 왔지. 갖고 와서 딱 보니까 접착제네. 이거는 세멘 작업하실 때 이거 사지 마세요. 이거는 미장할 때 쓰는 접착제입니다. 본드예요, 본드. 그 철물점 아저씨한테 속아가지고 프라이머랍시고 이걸 갖고 왔어요, 제가. 그래갖고 이걸 발랐습니다. 철물점 아저씨 진짜 나중에 상호 공개한다 내가. 그 철물점 아저씨가 추천한다고 무조건 맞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철물점 아저씨들이 사기치기도 해요. 이상한 소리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품명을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그 제품명을 얘기하면서 물건을 구해야 저처럼 속는 일이 없어요. 저는 이때까지도 몰랐어요. 부었더니 색이 이상해요. 보통 페인트가 아닌데 부었는데 하얗다 그러면 대개 본드입니다. 대개. 부었는데 이거 이상한 거예요. 모르고 일단 부었지. 일단은 싹싹 발랐어요. 다 발랐는데 처남이 와서 보더니만 왜 본드를 발라놨냐고. 참 아주 난감하더라고요. 이 물건을 항상 그 이름을 제대로 알고 사야 된다. 모르면 나처럼 이게 말도 안 되는, 진짜 이게 웃음만 나오는 일인데 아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배꼽 잡고 웃을 짓인데 매지 다 쳐놓고 위에다가 본드를 바르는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진짜 너무 원망스러워. 그 철물점 아저씨 웃으면서 나한테 싸게 준다고 22,000원에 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격도 18,000원이더라고. 4,000원 바가지 씌우고 본드를 팔았어 나한테. 프라이머 없으면 없다고 얘기를 하지. 속상해. 근데 접착제 바른다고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접착제 일부러 바르기도 합니다. 왜냐면 아까 손으로 비볐을 때 자갈이 이렇게 뛰어나왔잖아요. 이걸 발라주면 그 자갈이 이제 떨어져 나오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좋긴 한데 보통 그 작업은 이제 세멘을 이길 때 이 접착제를 같이 부어가지고 접착력을 높인 상태에서 매지를 치는 작업을 하는 건데, 저는 다 해놓고 그 위에 다시 접착제를 바르는 이런 아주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다 발랐습니다. 또 몰랐으니까 이렇게 굳혀주는 거예요, 본드를. 어처구니 없는 작업이지만 의미가 없진 않다. 그 굳을 동안 이제 시간 남기면 안 되니까 나무 자르는 거죠. 목조로 주택이라고 하면 뭐하고 이제 뭐 목조 감옥, 네, 목조 고양이 감옥을 시작하는 겁니다. 재단 내리는 거야 뭐 흔히 보는 거니까 넘어가고, 나무에 타카 박아갖고 그냥 엮는 거예요. 복잡하진 않고. 한 4년 전쯤에 제가 닭장 진 거 영상 제 채널에 올라가 있거든요. 그거랑 크게 다르진 않고 모듈로 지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쪽 벽 만들고 또 한쪽 벽 만들고 벽 이어 붙이고 뭐 그 식으로. 높이는 좀 큼직하게 지었어요. 저는 그 키 때문에 못 들어가는데 저희 그 마누라님은 뭐 쉽게 드나드실 수 있도록 그냥 높이 한 180cm 정도로 해서, 저는 조금 힘들어요. 눈이 부딪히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180이 좀 낮죠. 아무튼 그 마누라님은 뭐 편히 드나드실 수 있으니까. 이게 왜 180이냐면 이 천장 높이가 있잖아요. 태양열이라서 높이가 나오는 게 185, 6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딱 붙이면 이제 위에 마감이 안 되니까 약간 띄어서 롤러 들어갈 자리 띄어서 180으로 맞췄습니다. 180이 참 그 애매한 숫자예요. 나름 자꾸 이렇게 부딪히더라고요. 이 바닥을 이렇게 기역자로 쳐놨더니만 이 기역자가 아닌 이 밑에 쪽은 약간 층이 낮잖아요. 그리고 맞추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딴 데서 짜았으면 좋았는데 사이즈가 워낙 크니까 2m, 2m 16, 2m 16 정사각형 벽입니다. 높이는 180cm. 직각 짜서 그냥 타카 박는 거죠. 틀 만들고 안에다 보강재 대주면 되고, 각목으로 목조주택을 짓는다 할 때 각목이 버틸 수 있는 최대 너비는 60cm까지는 크게 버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둥과 기둥 사이에 요 틈에 들어가는 폭이 60cm를 주면 각목이 휘지 않고 잘 버텨요. 근데 보통은 60을 안 주고 45cm를 줍니다. 각목 기둥 45cm, 각목 기둥 또 45cm, 각목 기둥. 60을 버티는데 왜 45를 주느냐? 석고보드가 90cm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60cm를 주게 되면 석고보드를 받고 여기 빈틈에 30이 남아버리죠. 그래서 45, 45 주면 석고보드 하나로 딱 맞고 가운데 쳐서 벌렁벌렁벌렁벌렁 거리지 않게 딱 마감이 가능해요. 그래서 90cm, 한 간격에 45cm씩. 여기에 붙을 다른 자재들의 길이를 알고 있어야 작업을 좀 수월하게 하면서 자재를 낭비하지 않고 온전히 다 쓰면서 마감을 치기 쉬워요. 45cm, 60cm, 30cm 뭐 이런 거 자단위 간격을 알고 있으면, 미리 알고 있으면 좋고, 뭐 그때그때 얘기하기로 하죠. 틀 박는 거고, 여기 보면 지금 요 가운데 쪽에 두 개가 남잖아요. 널찍하게 비워놨잖아요. 여기는 뭐 할 거냐면 유리로 된 스테인레스 문 있죠. 옛날 되게 그 시골 가게 같은 데 가면 드르륵 옆으로 미닫이로 열고 들어가는 문 있잖아요. 유리문. 그 문을 이렇게 두 짝을 주워온 게 있어요. 저희 장모님이. 저는 주로 장모님이 주워다 놓으면 그걸 재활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갖고 여기다가 그 문을 옆으로 이렇게 끼워 넣으려고 그래요. 그래갖고 고양이들이 햇빛도 받고 밖에도 내다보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를 많이 비워놓은 거죠. 이 정도로 비워놓으면 이 길이가 대충 한 190에서 2m 정도 되는데 그 길이를 이렇게는 못 버티거든요. 그래서 부목을 중간중간 넣어가지고 약간 한옥 느낌 나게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은 부목 되는 거고 그냥 타카만 박으면 돼요. 소목에서는 가구 만들 때는 홈 파고 본드 칠하고 붙이고 타카 박거나 볼트 조이고 이렇게 하는데 대목에서는 그냥 타카 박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타카 박는 거예요. 부목을 두 개 대놓고 이 부목도 제가 생각 없이 그냥 박아가지고 나중에 부목을 추가로 더 박아야 됐는데 일단은 간격을 재서 여기도 부목 되는 거고 아무거나 저는 합판으로 맞췄고요. 맞춰가지고 부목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부목 작업하고 어디 갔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바로 2m는 버티기가 힘드니까 중간중간에 부목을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작업을 했거든요. 요거 작업하고 있을 때 5월이가 와가지고 볶음밥 받아갔지 아마? 이 끝쪽은 이제 외벽이 될 거라서 부목을 듬성듬성 넣어줬고요. 나무 판자로 덮어버릴 거니까 그렇게 해갖고 이번 주 작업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워서 여기 한쪽 벽인 거죠. 틀 넣고 아직은 뭐 이렇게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이렇게 딱 보이는 건 없고 여기다 이것저것 집어넣으면 완성이 되겠죠. 이게 세멘 나르고 나무 꺾고 노가다가 심해가지고 솔직히 좀 힘들더라고요. 소소하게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하다가 갑자기 노가다라니까. 이번 주는 이렇게 마감입니다. 이거.